안녕하세요, 흰맨입니다. 이번에는 캔서베가 끝나면 바로 픽업 예정인 삼성 말딸 수영복 스페셜위크, 수영복 마루젠스키, 그리고 서포트 카드가 있는데요. 서포트 카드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루젠 말사기다, 수루젠 천하의 시작이다 하시는데요. 다 맞는 말입니다. 수루젠이 나옴으로써 이 게임은 수루젠 망게임이 되었고요. 스마트 팝콘 같은 경우는 고유기 속도가 영 점 이오라서 선행, 선입, 추입을 잘 깎으면 비비는 정도는 됐었는데요. 안 그래도 앵글린 스키밍 발동하면 쫓아가기 힘들었는데 수루젠은 영 점 삼오라는 깡스피드로 거기에 앵글린까지 발동하면 쫓아가려면 삼 년은 걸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수루젠은 핵사기급은 아니라서 대항은 가능하며 매 챔미마다 대항할 방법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무도 관심 안 가질 것 같은 스페셜위크 수영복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루젠만 알고 수스페도 나오는 걸 몰라서 가끔 방송 중에 미래시 보여드릴 때 어? 수스페도 있어요? 라는 말을 자주 봤었는데요. 먼저 잔디 A, 더트 G로 옷차림은 더트 뛸 것 같은데 전혀 아닙니다. 다음으로 단거리 F, 마일 C, 중장거리 A로 인자작 하기에 좋습니다. 다음으로 도주 G, 선행 A, 선입 A, 추입 C로 추입 인자를 네 개를 넣는다면 추입 A로 뛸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고유기를 보기 전에 가지고 있는 스킬부터 볼 건데요. 먼저 초기 스킬의 페이스업입니다. 각성 레벨 오 레벨 텐션 오른다의 하이 스킬로서 중반에 추월을 하면 발동하는 스킬인데요. 야이노 무테키를 써본 트레이너 분이시라면은 텐션 오른다 괜찮은 스킬 아니야 하실 텐데요. 야이노 무테키를 쓰지 않고 생으로 스포르타로 배우는 텐션 오른다는 삼백오십 호가 들으며 지속시간이 일 점 팔이라서 차라리 선입직선 코너 배우는 게 이득인데 전 구간 무작위 vs 중반 발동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음 위치 선정 밀어붙이기는 페이스업과 지속시간이 똑같고 각성 삼 레벨 스킬인 신속 과감의 하이 스킬인데요. 중반에 발동한다는 메리트가 있는 스킬로 좋은 스킬이지만 스포를 삼백육십이나 먹습니다. 천둥번개 스텝은 중거리 중반 무작위 포지션 스킬인데요. 포지션 스킬은 호불호가 갈리는 스킬이라 운 좋으면 포지션 스킬 없어도 포지션을 잘 잡고 운 나쁘면 포지션 스킬이 발동해도 포지션을 못 잡습니다. 차라리 속도 스킬을 배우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 여기서 계속 보셔야 할 게 계속 중반 스킬을 몰아주고 있습니다. 각성 스킬 레벨 이 레벨의 맑은 날은 근성을 올려주는 스킬로 중거리나 장거리를 뛴다면 중거리는 약 삼백오십까지 근성 효율, 장거리는 약 사백이십삼까지 근성 효율이 좋아지는데요. 여기서 근성 효율이 무엇이냐면 스태미나를 그만큼 덜 가져가도 되는 건데요. 물론 각질에 따라서 달라지긴 합니다. 딱 봐도 중장거리 뛰라고 만든 듯한 수스페입니다. 그리고 각성 레벨 사 레벨에 꼬리 올리기가 있습니다. 감이 오시나요?
또 중반 스킬을 몰아주고 있습니다. 꼬리 올리기는 중반에 스킬을 세 개 이상 발동해야 발동한 스킬로 신속 과감과 텐션 오른다가 발동한다면 두 개인데 포지션 스킬은 배우기 싫으시죠? 그때 고유기가 있습니다. 수스페의 고유기는 지구력 회복기인데요. 발동 조건이 중반에 이 회 스킬을 사용하면 발동하는 스킬입니다. 중반 스킬을 몰아준 이유가 있었네요. 회복기 스킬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효율이 좋지 못합니다. 속도 스킬은 일반 금색 스킬과는 다르게 오 초인데 회복기는 원호랑 똑같은 지구력 회복량에 좋은 점이 있다면 조건만 맞으면 발동한다 라는 것입니다. 발동 조건은 순위 이 이상, 순위 비율 칠십 퍼센트 이하로 챔피언스 미팅 기준 이에서 육 등 사이여야 합니다. 신속 과감의 조건이 선입 인접을 고려하면 일 도주, 일 선입, 일 취입 이렇게 가야 중반에 고유기를 터트릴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아, 그렇게 해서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스킬로 신속 과감으로 속도를 올려 텐션으로 추월한 뒤에 고유기 발동으로 중반 스킬 삼 개를 만족한 뒤 골을 터트린다. 이게 수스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스킬 세트에 지구력 고유기까지 있어서 지구력 회복의 부담은 확실히 줄어듭니다. 여기까지 스킬 포인트를 합쳐서 팔백을 사용을 하였고요. 이제 사백 포인트 정도가 남았을 텐데요. 이거는 중코에 가속 한 개, 스태미나는 레옵에 하시려면 칠백육십 정도 맞추면 되겠네요. 근데 중요한 건 수스페의 스태미나를 스태미나 카드 없이 칠백육십을 맞출 수 있는 분만 쓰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게 아니라면 신속과감을 포기하고 중코, 선코를 배워서 중반 코너에 발동시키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성장 보너스로 스태미나 십 퍼센트, 파워 십 퍼센트, 근성 십 퍼센트로 중거리를 키운다면 근성은 크게 중요하지가 않고 장거리를 키운다면 크릭 하나 넣어야 하니까 근성 효율이 좋아질 듯 합니다. 장점을 본다면 혼자서 다 해먹는 스킬과 회복기에 골, 그리고 단점을 본다면 효율이 그렇게 좋지 못한 속도기들과 이걸 사용하려면 스포 낭비가 심해서 가속기를 배우기 힘들다. 그런데 수스페를 원해서 뽑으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없으실 거라고 예상되며 수루젠 뽑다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히든 이벤트라면 히든 이벤트가 존재하는데요. 이 년째 칠월 여름합숙 시작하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스테, 파워 또는 체력 십, 오 종 스테 플러스 이를 받을 수가 있으므로 여름 합숙 전 체력관리가 살짝 용이할 것 같네요. 다음 마루젠스키 수영복입니다. 수루젠이라고 불리는 이 캐릭터, 왜 수루젠 망게임이라고 하는지 봅시다. 제일 먼저 적성은 잔디 A, 더트 D로 더트 인자 일곱 개만 넣으면 더트도 뛸 수 있는 말단입니다. 거리 적성은 단거리 B, 마일 A, 중거리 B, 장거리 C로서 단거리 일, 중거리 일, 장거리 사만 넣는다면 올라운더 거리 적성이죠. 근데 뭐 이렇게까지 넣는 분은 없으실 테고 보낼 경기장에 맞는 인자를 가져오시겠죠. 각질 적성으로는 도주 A, 선행 이입니다. 나머지는 G라서 혹시 다른 각질로 써볼까 생각은 접으시고요. 고유기 발동 조건이 선행도 아슬아슬해서 그냥 도주로 쓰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왜 도주로 써야 하는지 고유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로 지구력을 회복하면 레이스 후반 앞쪽에 있을 때 렛츠라고 하며 속도를 올린다고 합니다. 조건을 보시면은 진행거리 비율 오십 퍼센트 이상, 발동한 지구력 회복 스킬이 한 개 이상, 순위가 일에서 삼 등일 때 발동하는 고유기입니다. 여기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진행거리 비율 오십 퍼센트, 발동한 지구력 회복기 한 개, 순위 일에서 삼 등은 따로따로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행거리 비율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지구력 회복기가 발동해야 하는 것이 아닌 경기장 중에 아무 때나 발동만 했다면 진행거리 비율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넘어가면 발동한다는 뜻입니다. 순위도 마찬가지고요. 즉 시작하자마자 직선 회복기 발동해서 진행거리 오십 퍼센트를 넘어갔는데 사 등이다. 고유기가 발동 안함. 그리고 계속 달려나가다가 칠십 퍼센트대 삼 등이 됐다. 고유기가 발동합니다. 또는 회복기 발동이 없고 진행거리 오십 퍼센트가 넘어갔는데 일 등이다. 고유기가 발동 안합니다. 그러다가 회복기가 발동합니다. 고유기가 발동합니다. 이러한 조건을 맞춘다면 속도 영 점 삼오의 고유기가 발동합니다. 감이 오시나요? 영 점 삼오의 속도기. 요번 캔서베 때 팔 코어의 고유기가 영 점 이오였습니다. 그런데도 발동하고 앵글 터트리면 못 쫓아가서 허덕였는데 얘는 영 점 삼오의 속도를 탑재하고 나옵니다. 네, 돌았습니다. 안 그래도 도주 망게임이었는데 거기에 니트로 연료를 부어버렸습니다. 수루젠부터 도주 천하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스킬 세트을 볼까요? 먼저 코너 회복은 다 아는 스킬이니까 넘어가고 적극책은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적극책은 각성 오 레벨 스킬인 마일의 지배자의 하이 스킬인데요. 요게 조금 사기입니다. 마일 경기 때 레이스 초반 무작위로 레이스 경과 오 초 이상 순위가 일 등일 때 속도가 영 점 삼오로 삼 초 동안 달리는 그야말로 마일의 지배자 이름값 하는 스킬입니다. 단 가속 구간이랑 겹칠 가능성이 있으며 만약 수루젠이 캔서베 전에 나왔다면 이번 캔서베는 그야말로 수루젠 지옥이었을 겁니다. 기세에 맡기기는 각성 스킬 레벨 이 레벨의 말랑광이 우마무스메의 하이 스킬로 에스에스알 근성 아이네스 후진이 들고 있던 지구력 회복기인데요. 도주이며 첫번째 오르막 때 레이스 경과 십 초 이상일 경우 지구력 오 점 오를 회복합니다. 레오베 때는 첫 오르막이 십육 초 후에 와서 정말 좋은 위치입니다. 물론 지능이 높아야겠죠? 그걸 위해 도와주는 게 성장 보너스가 있습니다. 오리지널 마루젠 스키는 스피드 십 퍼센트에 지능 이십 퍼센트였는데 수루젠은 스피드 십오 퍼센트에 지능 십오 퍼센트로 환상의 조합입니다. 지능 이십 퍼센트에 지능 세 장을 넣어 육성하면 오버감이 있었는데 이걸 말끔히 해결해줘서 좀 더 도조다운 육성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나 파워 보너스가 없어서 파워를 챙기려면 엄청난 노력과 시간의 방에 갇혀야 합니다. 스킬로 다시 넘어와서 마일의 약올리기 전문 스킬인 스피드 이터, 그리고 이 스킬은 마일로 레이스 중반 무작위로 순위가 일 등일 때 뒤에 속도를 감소시키고 자신의 속도를 상승시키는 사기 스킬입니다. 그리고 남은 거리가 칠백칠십칠 미터일 때 발동하는 지구력 회복기 쓰리세븐이 있는데요. 레오베 정보 영상 올렸을 때 이 쓰리세븐으로 접속을 터트릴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참고로 그건 복합기가 고유기로 가진 쿨그리가 매우 유용하고 수루젠은 복합기가 아닌 속도기이기 때문에 중반에 고유기를 터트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수루젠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요약하자면 도주, 중반 속도기 이 두 개로 설명 끝났습니다. 그리고 수루젠 유효 경기장이 어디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세이온 스카이 고유기가 유효인 경기장에 쓰면 됩니다. 자세한 경기장은 위에 링크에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수루젠 뽑아야 하나요? 무과금이라 jewel 없는데 어떡하나요? 아오하루를 뽑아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셔서 하는 말인데요. 지금 상황에서 무과금이고 캔서베를 해보신 분이시라면 팔코가 없어서 서러웠는지 아니면 서포트 카드가 없어서 서러웠는지 잘 생각해 보신 후에 결정하시면 될 듯 합니다. 아오하루 때 알데리만 풀돌에서 파워스타를 빌려서 플레이한 방법도 있긴 합니다. 단 키타산이 있다면요. 마지막으로 수루젠도 여름합숙 시작하면 이벤트가 있는데요. 빠른 걸음 또는 스태미나 이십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애교가 있지만 애교는 랜덤에다가 이 년째 칠월이면 이미 우정도는 팔십은 넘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십일월 십칠일날 픽업 예정인 수스페와 수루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서포트 카드인 추입토슈와 위인 특격가, 이벤트 배포카드 다이아 스칼렛은 다음 영상에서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